안녕하세요. 폴리티비일본어의 여행일본어가 실전 여행일본어 리뉴얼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의 일본 여행 폴리티비일본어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폴리티비일본어의 실전 여행일본어 리뉴얼 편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 열네 번째 시간은 이자카야나 기타 일본 식당에서 술 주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제가 여행을 하다 보면 일본 여행 갔을 때 한국 분들인 것 같은데 이자카야 같은데 기웃기웃 하다가 뭐 간판이 정말 어려운 일본어로 써 있거나 사람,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고 있으면 들어가지 않는 경우들도 봤어요. 그래서 블로그에 나와 있는 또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데 가면 한국어 메뉴판들이 있으니까 그런 집에 가시거나 또 원하지 않는 그런 집에 가시거나 또는 어, 편의점에서 뭐 사케나 기타 일본 술을 사다가 호텔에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 오늘 영상 보시면 일본어를 몰라도 충분히 술을 주문하실 수 있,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잘 네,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일본어를 몰라도 술을 자신있게 주문할 수 있는 방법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보시도록 할게요. 네, 술은 이 지역에서 만든 니혼슈가 있습니까? 우리가 사케를 먹고 싶다 할 때 네, 일본에 가면 뭐 맥주도 마실 수 있고 사케, 그 다음에 어, 일본 소주, 쇼추라고 하죠. 소주를 먹을 수가 있는데 보통은 네, 니혼슈를 먹고 싶을 때 간단하게 어떻게 할까요? 술은 네, 어떤 종류가 있는지 모를 때 메뉴판에 뭐 네, 사진이 나와 있으면 알 수 있지만 일본어도 모르는데 메뉴판에 뭐 술이 어디 적혀 있는지 사실상 보기 힘든데 네, 그런 경우에는 여유 있게 이 문장 한 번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お酒はこの地域で作った日本酒はありますか？
네, お酒はこの地域で作った日本酒はありますか? 네, 아무 사케나 먹을 수도 있지만 여유 있게 이 지역에서 만든 술을 네, 먹고 싶다고 얘기하는 표현이 되겠죠. 네, 오사케는 술, 오사케와 술은 하면서 메뉴판을 보고 또 술은 하면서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갖는 거죠. 네, この, 이, 地域 하면 지역, 네, で 하면 이건 에서죠. この地域で 하면 이 지역에서, 네, 作った 하면 作る가 만들다. 그래서 作った 만들은 네, 日本酒, 日本酒와 네, ありますか 있습니까? この地域で作った日本酒はありますか 하면 이 지역에서 만든 니혼슈가 있습니까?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뭐 이걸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네, 地酒라는 단어가 그 지역의 술을 얘기합니다. 地酒. 그래서 네, 오사카노, 만약 오사카에 가셨다면 오사카노 地酒. 그래서 오사카노 地酒はありますか 하면 오사카에 간 경우에는 또 오사카노 地酒 이렇게 하면 되고, 해당 지역에 가셨을 때는 그 지역의 이름을 대고 の地酒 하면 그 지역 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네, 어떡하죠? 오사카노 地酒はありますか 이렇게 하면 네, 오사카에서 만든 네, 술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방법이 되겠죠. 이해되시죠? 아니면 뭐 꼭 오사카라는 지명을 안 하면 어떡하죠? 네, ここの 여기에 地酒はありますか 여기에 지역술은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네, 이 지역에서 만든 日本酒가 있습니까? 이렇게 네, 해도 된다는 거. 네, 그 다음 문장 보실게요. 네, 아니면 추천하는 日本酒가 무엇인가요?
それともおすすめの日本酒は何ですか？
네, 가장 쉬운 방법이죠. 네, 술이 메뉴가 어디 있는지 모를 때, 메뉴를 봐도 도대체가 모를 때, 그럴 때는 그냥 뭐 それとも라고 붙여 있는데 이건 윗문장하고 연결돼서 얘기를 하는 거고, 네, それとも는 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때 뭐뭐 아니면 뭐뭐 이런 식으로 네, 사용하는 표현. 그래서 꼭 뭐 それとも가 아니더라도 네, おすすめの 하면 おすすめ는 추천. 그래서 おすすめの 네, 日本酒 하면 추천하는 日本酒はあり何ですか 하면 네, 무엇인가요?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어, 꼭 それとも가 아니더라도 おすすめの日本酒は何ですか 이렇게 한마디만 하면 추천을 해주니까 그 술을 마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문장 다 몰라도 おすすめの日本酒は何ですか 이렇게 물어보면 되고, 네, 그 지역에서 만든 술을 마시고 싶다 하면 위에 문장처럼 네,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렵지 않죠? 네, 마시고 싶은 술을 정했으면 네, 그걸로 두 잔 주세요 라고 네, 요청을 해야겠죠. 한 잔이 될 수도 있고 뭐 세 잔이 될 수도 있고 가시는 인원수에 따라서 요청을 하는데,
それでにはいお願いします。
네, それで 하면 네, 그것으로, 그걸로 내가 정했던 또는 종업원이 추천을 해줬던 네, 그걸로 두 잔 주세요. 二杯,二杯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ください 하면 주세요. お願いします 하면 부탁합니다. 네, それで二杯お願いします. 한 잔은 네, 세 잔은 三杯, 한 잔은 一杯 이렇게 되죠. 네, 가시는 분의 인원수에 따라서 네, 찾아보시면 뭐 몇 잔 몇 잔이 다 발음이 나와 있으니까 꼭 암기하셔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꼭 일본어를 모르시더라도 그 부분만 알고 가시면 충분히 주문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굉장히 중요한 네, 문장인데 따끈하게 데워드릴까요? 아니면 차게 드릴까요? 반드시 물어보는 것 같아요. 제가 가서 마셨을 때는 꼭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네, 우리도 그 정종이나 이런 거 마시면 따끈하게 먹을 수도 있고 그냥 마실 수도 있죠. 겨울철에는 주로 따끈하게 많이 마시는데, 그래서 네, 데워드릴까요? 아니면 차게 드릴까요? 라고 질문을 저는 거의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내용인지 알아들으셔야 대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熱燗にしましょうか。それとも冷酒にしますか？
네, 熱燗 하면 요거는 따뜻하게 데워주는 걸 熱燗 이해되시죠? 사케를 熱燗 하면 따뜻하게 데워주는 걸 熱燗. 그래서 熱燗に 따뜻하게 しましょうか 하면 요거는 뭐뭐 해드릴까요? 하고 상대방한테 권할 때 熱燗にしま,しましょうか 네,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하고요. 네, 아니면 네, 冷酒 하면 요거는 차게 드릴까요는 차게 준다는 말은 아니고 네, 뭐지, 데워주지 않고 그냥 주는 걸 얘기하는 거죠. 네, 冷酒にしますか 차게 드릴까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네, 전체 문장을 알아듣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日本酒를 시킨 다음에 네, 熱燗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나 冷酒라는 단어가 나오면 아, 요거는 따끈하게 먹을 건지 차게 먹을 건지를 물어보는구나. 이렇게 네, 우리가 이해하시고 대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네, 그러면 대답을 해야겠죠? 네, 찬 걸로요. 네, 따뜻한 거 드실 수도 있고, 네, 찬 걸로 네, 마실 수도 있는데 찬 걸로 요청할 때는
冷酒で。
네, 冷酒で 하면 네, 冷酒가 네, 찬 걸로 먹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冷酒で 하면 찬 걸로요. 여기서 뭐 冷酒でお願いします 뭐 이런 단어가 생략이 됐죠. 부탁합니다. 또 따, 따뜻한 걸로 요청할 때는
熱燗で。
네, 熱燗で 하면 네, 따, 따뜻한 걸로요. 이런 표현이 네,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日本酒가 아니고 사케가 아니고 네, 소주를 마시, 일본 소주를 마시고 싶을 때, 쇼추를 마시고 싶을 때, 네, 이럴 때도 네, 일본 소주는 좀 독하죠. 도수가. 日本酒는 사케는 도수가 약해서 네, 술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셔도 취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마셔야 됩니다. 취하려면은. 그러면 또 비용도 많이 나고 해서 네, 일본 소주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네, 그럴 때 네, 주문하는 방법. 네, 메뉴판에 사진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네, 소주가 어디 있는지 도저히 알 수 없을 때 메뉴 중에서 소주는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メニューの中で焼酎はどこにありますか？
네, 메뉴는 메뉴, メニューの 네, 中で 하면 네, 메뉴 중에서 中で 네, 焼酎, 焼酎죠. 焼酎와 焼酎는 네, どこに 어디에 ありますか 있습니까? 이렇게 네, 질문하면 되겠죠. メニューの中で焼酎はどこにありますか 하면 네, 메뉴가 다 일본어로 돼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럴 땐 이렇게 질문을 하면 네, 손가락으로 짚어서 알려주겠죠. 네, 소주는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가격을 보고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막 달라 그러면 안 되겠죠. 또는 뭐 마찬가지로 おすすめの 추천하는 おすすめの焼酎は 네, 何ですか 이렇게 하면 또 추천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면 제가 해봤더니 비싸지도 않고 너무 싸지도 않은 적당한 가격에 네, 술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 드셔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메뉴를 보고 네, 소주를 주문했던, 추천을 받아서 주문했던 주문을 하게 되면 네, 이런 질문을 받게 됩니다. ロック,水割り, お湯割り, 스트레이트 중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도 질문을 받았는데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ロック、水割り、お湯割り、ストレートの中でどうしますか？
네, ロック 하면 ロック는 쉽게 얘기하면 on the rock. 우리가 뭐 양주를 드시는 분들은 네, 잔에 얼음을 넣어서 거기에 양주를 넣어서 이렇게 드시죠. 마찬가지 일본 소주를 네, 얼음잔에 넣어서 이렇게 먹는 방법을 ロック. 水割り는 네, 물에 희석해 먹는 방법을 水割り. お湯割り는 따뜻한 물에 희석, 따뜻한 물에 희석해 먹는 방법. 네, ストレート는 스트레이트로 먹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の中で 하면 네, 이 중에서 どうしますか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네, 질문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면 ロック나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네, 대답을 해서 네, 주문을 해야 되겠죠. 네, 그런데 일본어도 잘 모르는데 자꾸 서로 대화가 오가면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굉장히 헷갈리죠. 네, 그럴 때 네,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네, on the rock으로 마시기에 좋은 소주는 어느 것인가요? 네, 소주를 주문할 때 아예 on the rock, 네, 스트레이트 이런 식으로 네, 정해서 추천을 받는 방법이 되겠죠.
ロックで美味しく飲める焼酎はどれですか？
네, ロック 하면 on the rock. 그래서 on the rock으로 ロックで,ロックで,おいしく,おいしく 하면 맛있게, 맛있게, 飲める 하면 마실 수 있는, おいしく飲める焼酎は 네, どれですか?どれ는 어떤 것, 어느 것.
네, 그래서 대화를 계속 주고받기에 내가 일본어가 어렵기 때문에 잘 모를 때는 요 한 문장, 네, on the rock이면 on the rock, 스트레이트면 스트레이트 여러분들이 정해서 네, ロックで美味しく飲める焼酎はどれですか 요 한마디만 하면 네, 알려주겠죠. 이거라고. 그러면 그걸로 뭐 한 잔 주세요 이러면 되겠죠. 네, 그걸로 한 잔 주세요. 어떡할까요?
それで一杯ください。
네, それで一杯ください.それで 하면 그걸로 一杯 한 잔, 두 잔은 二杯. 네, ください 또는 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하면 네, 되겠죠. 여러분들 일본어 몰라도 또는 메뉴판에 네, 사진이 없어도 네, 여러분들 요, 요 정도만 알면 주문해서 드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요 정도만 암기하셔서 네, 일본에 가시는 경우에는 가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가 식당에서 주문해서 드실 때 필요한 간단한 표현들 알아볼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